조직스토킹 소음, 피해자의 고통을 반복한 가해자 가족의 민낯. 법정 드라마 조직스토킹 소음 피해자의 고통을 반복한 가해자 가족의 민낯. 법정 장면. 법정 내부 으스스한 분위기 속에서 피해자와 가해자들이 대치하고 있다. 가해자들은 서로를 의식하며 수근거리고 법정의 모든 시선이 그들에게 쏠린다. 검사, 피고인들 당신들이 말하고 행동하는 방식이 지금 사회에 얼마나 갈등을 유발하는지 아십니까? 가해자 A, 우린 그냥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혼자서는 너무 외로웠어요. 피해자 시큰둥하게 사랑? 내 삶에 끼어드는 그 이상한 소음이 사랑이라고 생각하세요. 내 집은 당신의 연애 테크닉을 실험하는 장소가 아닙니다. 조롱의 웃음이 법정에 퍼지며 가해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희열에 찬 눈빛으로 속삭인다. 속삭인 대화 속에는 우리의 사랑은 특별해라는 반복적인 말이 뒤섞인다. 검사, 정말로 당신들의 방식은 굉장히 특별하군요. 회사를 운영하는 대신 소음을 만드는 공사장 인부가 되어버린 당신들. 외치며 말하는 시간은 지나치게 기계적이었습니다. 마치 스크립트를 읽듯이. 가해자 B가 손을 들며 반론을 제기한다. 가해자 B, 그게 우리의 집착을 증명하는 방법이었어요. 소음과 함께. 피해자, 아 그러니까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나에게 수군거리면 사랑이라는 거군요. 진짜 연애보다 더 비겁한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하네요. 법정에서 웃음이 터지며 검사, 도대체 당신들은 어떻게 그 발상이 가능한 걸까요? 택배기사님 앞에서, 왜 내 집 앞에서 그렇게 이상한 말을 했는지 궁금합니다. 당신들은 마치 변태들처럼 느껴지네요. 가해자 C가 다급하게 반응한다. 가해자 C, 우리 관계는 특별합니다. 당신도 그걸 알게 될 거예요. 피해자, 그래 특별하게도 당신들이 날 따라다니는 만큼 상처받고 치유의 기회조차 없게 하기 위해서 정말로 내가 편하게 느끼려고 한 것이라고 생각하니 자가당착이지 않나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